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연 성경으로 신약 삼백십육 페이지 있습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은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육 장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변함없이 주일 예배를 사모함으로 말씀 앞에 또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리스도의 평강과 긍휼과 은혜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난주에 아이들과 함께 유스코스타를 다녀왔는데요. 우리가 어떤 시간들을 보내는지 잠깐 짧게 영상 보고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One who set me free. You've given me a vision better than a dream. You ain't gotta wake me up, it's not a fantasy. My friends keep saying I've changed, I'm acting different now. They wanna know what I know, they want the truth, and so I told them if you're free on Friday, come to you with me. Leave your past right at the door, and you'll never be alone. Me a new true reality, living for the one who set me free. You've given me a vision better than a dream. You ain't gotta wake me up, it up. You turned my life right upside down. You set my feet on higher ground. Now I'll never be the same. It's not a phase.
우리가 기도가 하나님 앞에 내 정보를 전달하는 information을 하나님 앞에 전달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왜 기도하는가? 기도는 emotion, emotion. 예레미야가 말하듯이 부러지더라. 눈이 부르트도록, 창자가 끊어지도록, 마치 아이가 아빠한테 하듯 하나님 도와주세요. Help me, Lord. Help me, Lord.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는 게 예레미야처럼 이사야처럼 에스겔처럼 내 마음을 쏟아놓는 게 그게 기도예요.
여러분들 빚어지고 있어요. 완성된 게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에게는 가야 될 길이 있고 여전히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주님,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걷겠습니다. 믿음을 주세요. 오늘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세요. 우린 주님을 만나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와 함께함으로 그리스도를 우리의 만남을 통하여서 구원을 통하여서 같은 여정을 걷기를 원하는 거예요. 초대하시는 거예요. 나와 함께 걷자. 실로암을 가는 여정이 보이지 않고 두렵지만 우리가 걸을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이에요. 그 걸음을 오늘도 걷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스스로 자책하지 마요. 특별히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되지? 그러지 말고 오늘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빚어지고 있어요. 과정 중에 있어요. 완벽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들고 있구나. 함께하고 있구나.
시간이라는 무대는 그리스도인이나 비그리스도인이나 하나님께서 주신 무대가 똑같아요. 그런데 남기는 게 다른 거예요.
일반 사람들은 내 흔적을 남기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시간이라는 무대 위에 예수의 흔적을 남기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에요. 근데 이 흔적을 남기려면 단 한 가지만 있으면 되거든. 그게 뭐냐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그 믿음 하나면 충분해요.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 이 믿음 하나 있으면요, 삶이 완전히 뒤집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는 그 작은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작은 바람 속에서 하나님 역사를 일으키는 것보다 내가 들었던 그 의미 없는 손을 의미 없게 안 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나는 오십일 대 사십구였지만 하나님은 항상 백이었고, 난 지금도 흔들리지만 한 번도 흔들림이 없는 그 하나님이 나의 형제가 되고 나의 빛이 되고 나의 소망이 되고 나의 위로가 되고 나와 함께 하신다. 우리 그분이야. 나 삶에, 내 삶의 진정한 주인. 참 하나님 미안하지. 내가 인정한다고 그분이 영광 받는 거 아니잖아, 솔직히. 그렇지 않냐? 내가 당신을 인정한다고 하나님이 와, 기분 좋은 하나님이 아니신데, 우리가 당신을 인정하는 것은 당신의 영광과 명예로 삼으시는 분이란 말이야. 야, 끝나지 않았냐? 이런 하나님이. 그런 종교를 만난 적이 있니? 내가 뭐라고? 내가 당신을 인정하는 것을 당신의 영광과 명예와 모든 삶의 이유로 삼으시니까. 우리가 여기 있어야 될 이유도, 우리가 너네들을 섬겨야 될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는 거야.
이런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어, 일정들이 참 쉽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세 시 반에, 새벽 세 시 반에 일어나서 비행기를 타러 갔고, 돌아오는 날에도 비행기가 연착돼서 열두 시 넘어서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결코 아마 아이들도 마찬가지일 텐데 그렇게 힘들게 간 여정이었지만 조금도 아깝지 않은 정말 복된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코스타 강사분들이 저도 이번에 가서 알게 됐는데 백 퍼센트 다 자비량으로 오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실 회비가 이 정도 회비로 강사비가 가능할까라 생각했는데 강사분들이 다 자비량으로 그렇게 오셔서 그래서 더 간절한 마음으로 아마 말씀을 전하신 게 아닌가. 저희 아이들이 이렇게 막 보이지 않았지만 저기 안에서 함께 뛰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또 함께 후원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지난주는 우리 태신자 작정 작은 선물하기 시간이었는데 어떻게 한번 해보셨습니까? 우리 마음에 있는 곳에 물질도 있기에 작은 것을 흘려보낼 때 또 태신자의 문이 조금씩 조금씩 열릴 줄 믿습니다. 물론 기도는 멈추지 말아야겠죠. 우리의 믿음은 영혼을 구원할 믿음이다 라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벌써 행복축제를 시작한 지도 한 달 정도가 지났는데요. 이때쯤이 되면 결코 사단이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최근 교회 안에서 했던 모든 일들이 사단이 극도로 싫어하는 것들이지 않습니까? 선교팀이 오고 또 다음 세대 살리려고 성경학교하고 멀리 수련회까지 다녀오고 심지어 성경 안에만 머물러 있지 않고 이 땅 가운데 그냥 좀 자기들이 편하게 살면 놔두면 될 텐데 그렇게 방황하는 영혼들, 낭망한 영혼들 주님 앞으로 데려오겠다고 행복축제까지 하니까 얼마나 사단의 공격들이 많겠습니까, 여러분? 만약 지금 어떤 어려움과 낙담 가운데 있다면 너무 잘하고 계신 겁니다. 멈추지 말고 기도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서 영적 무장을 해야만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진정으로 입어야 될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무엇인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계는 크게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 이 두 가지 세계가 존재합니다. 보이는 세계는 말 그대로 우리가 보고 느끼고 하는 그 모든 영역을 말하는 것이고, 보이지 않는 세계는 바로 영적 세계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적 세계는 눈에 보이는 세상의 방식과 법칙을 따르지 않고 전혀 관계없는 다른 방식으로 움직여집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은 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고 있지만 영적인 세계는 전혀 그런 제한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며 어디서나 우리 함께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으시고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어디에나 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영적 세계 안에 하나님만 계신 것이 아니라 아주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세력이 있는데요. 그들이 바로 사단과 마귀들입니다. 물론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은 가끔 에스엔에스 같은 걸 보게 되면은 뭐 하나님과 사단이 막 팔씨름하고 있는 걸 막 올려가지고 뭐 좋아요를 누르면 하나님 이기고 막 이런 어떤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올리는데, 하나님과 사단은 그렇게 뭔가 서로 힘겨루기 할 수 있는 동급이 전혀 아닙니다. 이미 발 아래 밟으셨고 이미 승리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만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영적인 세계를 잘 이해하고 있지 않으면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울은 에베소서 마지막에 다시 한번 이 내용을 강조하면서 우리 가운데 권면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하는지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단락으로 나뉘어지는데요. 처음에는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가 그 내용입니다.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시작이 끝으로 라고 시작을 하는데요. 이것은 마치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한 가지를 우리 가운데 강조해서 말씀하겠다라는 것이죠. 어떤 것이 중요하게 지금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십 절에 말씀하기를 주 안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강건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이렇게 말할까요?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영적 전쟁에서는 성도들이 결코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이들을 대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말하기를 주 안에서 주의 능력으로 너희가 강건해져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게 해야만 하는 것인가? 바로 이어서 나오는 십일, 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면 그 이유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화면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바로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우린 전신갑주를 입어야만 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직 주 안에서 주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야 된다라고 권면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 즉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입어야만 하는 것이죠. 여기서 보통 우리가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것은 영적 전쟁 이런 얘기를 하면 정말 사탄 마귀와 싸움에 대적하는 그런 영성 있는 분들만의 특별한 어떤 영역이 아닌가, 혹은 교회 안에서 뭔가 예배할 때 우리를 방해하는 세력 같은 것들을 대적하는 그런 일들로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영적 전쟁은요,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아니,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누군가에게 제한된 그런 영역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더욱이 우리가 대적해야 할 것은 사단 마귀가 맞는데 성경에서 말한 표현을 그대로 보게 된다면 그들의 간계를 대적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죠. 이 간계가 무엇인지 에베소서 사 장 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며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간계는요, 바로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을 말하는 것이죠. 즉 원사탄 마귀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려 하는 것이 바로 이들의 간계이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이 했던 것은 태초부터 한결같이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결코 우리를 향해서 자신을 섬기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죄를 짓게 할 때도 온갖 거짓과 속임수로 그들을 유혹하고 넘어뜨렸죠. 진리를 왜곡하고 거짓이 진짜인 것처럼 속여서 마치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게 하려고 그들은 끊임없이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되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갖게 하는 것이 그들의 목표이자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왕국을 건설하는 것이 그들의 최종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깨트리는데 그들은 전심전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이 간계를 대적하면서 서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여기서 대적하다라는 것은 마치 무슨 우리가 소리치며 호통하듯이 말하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십삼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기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죠.
즉 사단이 유혹과 속임수로 우리를 넘어뜨려 할 때 대항하며 서 있는 것, 그것이 대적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는 영적 전쟁 가운데 마귀의 간계에 승리하기 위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만 하는데요. 이제 십사 절부터 함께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신갑주를 보기 전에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는다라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먼저 보기 원하는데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우리가 전신갑주를 입는다라는 것은 여러분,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 받은 그 새 사람, 옛사람은 죽어지고 새 사람을 입게 되는 것이 우리가 바로 전신갑주를 입는 것이다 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새 사람으로 입는 것, 그것은 어떤 장비들이 우리에게 필요한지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십칠 절까지 보게 되면 가장 먼저 나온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보통 허리띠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일을 하기 전에 준비된 상태, 우리가 뭔가를 딱 마음먹고 하려고 할 때 허리띠부터 딱 졸라매는 그런 모습들이 있죠. 이 당시에도 이 로마 군사들의 갑옷을 우리가 생각해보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로마 군사들의 갑옷 또한 그들의 허리띠를 졸라매는 것이 전쟁을 준비하기 위한 준비 자세였다라는 것이죠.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허리띠인데, 이 허리띠에 진리를 동인다라는 것은 진리로 무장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늘 진리로 무장하지 않으면 마귀의 그런 속임수와 거짓 유혹에 쉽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에서는 수많은 선택과 순간마다 많은 문제들이 우리 곁에 산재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항상 선택을 해야 되는데 만약 진리로 내 삶을 동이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선택의 순간마다 고민하게 되고 그 고민하는 찰나를 사단은 놓치지 않는답니다. 바로 거짓과 그런 유혹을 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원칙대로 우리가 선택을 하게끔 우리를 넘어뜨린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결코 우리의 경험과 지식에 의존해서 이 땅을 제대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만이 내 삶의 기준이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의의 호심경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라는 것은요, 로마서 삼 장 이 절에 나오는 말씀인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 그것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의의 호심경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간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나오는 것은 평안이 복음이 준비한 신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엇을 나누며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하며 그것을 전하기 위해서 준비하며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 복음 안에는 바로 평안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말씀에도 복된 소식을 전하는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있죠. 또한 우리는 항상 우리의 마음 가운데 소망에 관한 이유를 가지고 있고 대답할 수 있어야만 한다라고 성경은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고 있고 왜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을 사는 것이 가장 값지고 귀한 일인지를 분명히 말할 수 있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네 번째는 믿음의 방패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계십니까? 어, 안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계십니까? 어떤 상황과 어려움이 닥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은 제가 몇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지만 믿음은 우리가 단순히 인정하는 차원이 믿음이 아닙니다. 그죠? 지적인 동의로 그냥 나 그렇게 알아, 나 그렇게 믿을게 라고 말하는 것이 믿음의 완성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믿음의 완성은 내가 믿는 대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믿으십니까? 그럼 그렇게 믿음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이죠. 그럼 그 믿음이 반드시 우리의 방패가 되어 줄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구원의 투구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게 우리에게서 가장 확실한 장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 있으십니까? 오늘 죽어도 천국 가실 수 있습니까? 이것에 대한 점검은 우리가 수시로 해야만 할 것입니다. 한 가지 기억해야 될 사실은 구원의 확신이 어디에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나의 어떠함, 나의 거룩함, 나의 어떤 정결함에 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그 구원의 확신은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과 우리에게 하나뿐인 독생자를 내어주시며 우리를 살려주신 그 하나님께 그 구원의 확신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쓴 그 구원의 투구는 그 어떤 것도 뚫을 수 없으며 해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 구원의 투구를 꼭 쓰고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언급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전신갑주 중에서 유일하게 공격 무기입니다. 여러분, 그 공격 무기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에요. 곧 우리가 영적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선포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성경은 말해주는 것이죠. 또한 다른 측면으로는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이 시험 당하실 때, 광야에 시험 당하실 때 충분히 예수님은 초자연적인 힘으로 그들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죠? 마귀가 뭔가 뭐 하라고 말할 때마다 뛰어내리고 돌을 떡으로 바꾸고 이런 일은 주님께 일도 아닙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어떻게 하셨죠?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말씀으로 그 원사탄 마귀를 물리치셨다라는 것이죠. 만약 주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라면 우리는 그 이야기를 볼 때마다 이게 무슨 뭐야 이게 내가 무슨 초능력자도 어벤져스도 아닌데 이걸 어떻게 라고 보겠지만 주님께서도 말씀으로 이기셨기에 능히 우리도 이 영적 전쟁 가운데 말씀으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사모하시고 읽으시고 배우셔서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단락으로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내용을 보게 되면 바울은 십팔 절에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강조하고 있는 한 가지가 바로 기도입니다. 조금씩 다른 말로 표현하고 있지만 강조하고 있는 것은 십팔 절에 모든 상황에서 항상 성령 안에서 성도를 위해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어떤 면에서 이러한 전신갑주를 입은 자들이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의지하여 싸우라 라고 말해도 될 것 같은데 지금 결론을 그렇게 전신갑주를 의지해서 싸우라 라고 말하지 않고 전신갑주를 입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는 항상 어느 때나 기도해야 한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 또한 우리들의 싸움이 우리 힘에, 세상에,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직 하나님께 기도할 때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신갑주를 입을 수 있는 것도, 그 전신갑주로 싸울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아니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만 하는 것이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시고 그분이 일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것처럼 제가 여러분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의지하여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저 또한 간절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나를 위하여 너희가 간구할 것은 이라고 부탁을 하죠. 여러분 또한 저를 위해서 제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전할 수 있는 그런 목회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라는 것은요, 단순히 내 힘으로 좀 부족하니까 뭔가를 도움을 얻으려고 혹은 우리의 손을 들어달라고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철저하게 그리스도만을 의지한다라는 고백이 바로 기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없고 세상을 의지하고 또 넘어지는 그런 악순환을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전신갑주를 입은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 끝까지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삶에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습니까? 그 일로 인해서 때로는 마음이 어렵고 낙망할 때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가고 계신 겁니다. 사단은 건드릴 필요도 없는 사람은 애초에 신경도 쓰지 않습니다. 그냥 둬도 알아서 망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주님께 나아가려고 애쓰는 사람은 어떻게든 그렇게 못 가게 하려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지 않게 하려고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넘어뜨리려고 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기꺼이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 것이죠. 진리의 허리띠를 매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것 말씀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그 한 가지, 기도하기를 멈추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유지되고 그 기도로 효과를 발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주 우리는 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무장하기 위해서 말씀 사경회가 있습니다. 어, 사월에 그래도 조금은 덜 바쁜 성수기 때 일, 이월에는 이럴 때도 강사님들이 오시기 더 쉬울 수도 있지만 그때 오면 다 너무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이때 하는 만큼 여러분들 주변에 많이 초대하셔도 괜찮습니다. 오셔서 정말 영적으로 내가 무장하고 그 말씀에 계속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시작하는 릴레이 금식 기도회 내 삶을 드리며 정말 기도를 어떻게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우리 태신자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신지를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시간 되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말씀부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고 흔들림 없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내가 품은 태신자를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인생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 한번 잠깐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마다 우리를 향하여서 이 원사탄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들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우리를 속이고 거짓말로 우리를 유혹하는 그런 일이 너무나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그럴 때마다 우리가 오늘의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진리의 허리띠를 동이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써서 성령의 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물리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주의 군사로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일 가운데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우리의 힘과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알량한 지식으로 이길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직 기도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모든 것들이 가능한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가 기도로 이것을 품게 하시고 그렇게 내가 구원받은 것처럼 그 은혜의 감격으로 우리가 함께 또 태신자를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럴 때 공격하는 그런 모든 사탄 무기, 사탄 마귀의 그런 관계를 물리치게 하여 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역사하시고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찬양을 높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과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치열한 영적 전쟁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다시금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진리로 허리를 동이고 의의 호심경으로 마음을 지키며 평안의 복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방패로 불화살을 막게 하시고 구원의 투구로 생각을 지키게 하시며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싸워 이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이 모든 갑주가 기도로 유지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기도를 멈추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특별히 지금 우리 마음에 품고 있는 태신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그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시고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 자리를 열어주시옵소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준비된 하나님의 군사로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그 복음이 전해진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넘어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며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영적 전쟁의 시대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하여 끝까지 기도로 깨어 믿음을 지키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생업터 위에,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는 하늘의 집사님과 다현이 위에, 코타키나발루 한인교회 온 열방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